청하의 꽃놀이, 오늘은 어떤 아이가 인사를 할까요? 자자, 이 중에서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요 쪼꼬미 귀요미들이랍니다. 아유 세상에 앙증맞기도 합니다. 지금 요거는 두 개째예요. 두 개. 하나 외로울까봐 두 개를 이렇게 올려놨는데요. 자, 봅시다. 아, 이렇게 조그만 제주 화산석 위에다가 디네마 폴리월본 착생란을 이렇게 올려보았답니다. 이렇게. 아, 요번에는 약간 평소랑 다른 방법으로, 어, 여기다가 올려봤는데, 오늘은 어떻게 했냐면, 평소에는 이제 이 개체가 아주 작으니까 아주 작은 양의 식물용 본드를 이용을 했는데, 오늘은요 이 아이를 좀 더 단단하게 여기다 착생을 시키기 위해서 분재용 철사를 이용을 해보았답니다. 바로 요렇게요. 아, 일단은 이 돌을 준비한 다음에 분재용 철사를 잘라서, 어, 첫 번째로 휴지를 살짝 감은 다음에 본드 한 방울 떨어뜨리고, 그 다음에 시멘트 가루나 아니면 돌가루를 한 방울 또 조금 올리고 또 한 방울 본드 떨어뜨리고 하는 방법으로 이 철사를, 철사를 아주 단단하게, 단단하게 여기 돌에다가 고정을 시킨 거죠. 고정을 시킨 다음에, 네, 다음에 이 식물체, 각자 식물, 식물체를 올리고, 어, 이 철사를 고정을 한 뒤에 그 위에다가 이제 생명토라든가 수태 등등 그 식물에 맞는 용토를 살짝 써주면 되겠죠. 어, 이 난에다가 생명토를 사용하는 것은 찬반이 있지만 저는 그냥 어느 유튜버를 따라서 한번 시도를 해보았어요. 저는 이 안에 생명토를 살짝 올렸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이끼로 이렇게 덮어주었죠. 네, 수분 유지를 위해서요. 아, 그래도 이제 수분 관리가 좀 어렵지 않겠는가 고민을 할 수 있는데, 네, 그래서 이제 아직 초보 입장이니까 물 관리 너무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아서, 어, 수반을 이렇게 이용을 했어요. 수반에다가 모래를 잔뜩 넣고 여기다 물을 찰방찰방 주면, 아, 그렇게 많이 스트레스 받지 않더라고요. 이렇게 물 관리 해봤습니다. 어, 여기서 잠깐 요 제주 화산석의 이 블랙 칼라, 이 블랙 칼라를 좀 더 살리기 위한 방법 간단하게 설명. 아, 미지근한 물에다가 베이킹소다와 구연산을 섞어서 거기다 삼십 분 정도 담근 다음에 솔로 빡빡 씻었답니다. 아, 그러면 지금 이거 젖은 상태이긴 하지만 젖지 않은, 아, 완전히 마른 이 아이랑 비교를 해도 원래 칼라랑 구별이 되죠. 요렇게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. 우리는 꽃과 함께 행복하자고요.